안녕하세요, 특장TV 박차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파비스 냉장 투바디 차량입니다. 냉장 투바디 제원은 길이 천이백, 폭 이천사백, 높이 이천육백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. 냉동기는 써모마스타 티 삼천오백 매립타입 냉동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이 박차장과 함께 차량 보러 같이 가시죠. 큐브이 삼이오 삼백이십오 마력 백칠십, 차량 총중량 십칠 톤이라는 뜻입니다. 타이어는 이구오 팔십 알 이십이 점 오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차량 상부 쪽으로 스포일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냉동기는 써모마스타 티 삼천오백 매립타입 메인 냉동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윙 커버는 서스, 마감 서스, 레일은 알루미늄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윙 날개 재질은 하이임팩트 압축 판넬로 적용되어 있습니다. 윙 스토퍼, 게이트 스토퍼, 사이드 레일 앞보강 서스로 되어 있고요. 사이드 레일에 홀 가공해서 게이트 경첩 붙여놨습니다. 게이트는 높이 칠백, 두께 이십칠 밀리미터짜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안에 우레탄 발포가 되어 있습니다. 보조 개폐기 서스, 엘이디 차폭등, 센터 포스트, 센터 포스트 플레이트 전부 다 서스 재질입니다. 유압 메인 컨트롤 박스 재질도 스텐으로 되어 있습니다. 흑바지도 서스를 접어서 깔끔하게 작업을 해놨고 한 번 더 내부 식성에 강한 도장을 해놨습니다. 구동축 타이어는 이사오 칠십 알에 십구 점 오 복륜 타이어가 들어가고요. 구동축은 에어 서스펜션 타입입니다. 가변축도 구동축과 똑같이 이사오에 칠십 알 십구 점 오 복륜 타이어가 들어갑니다. 네, 공구통은 길이 천짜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요 차주분께서 요청하셔가지고 뒤 사이드 레일 보강 안쪽으로 이렇게 윙 개폐 스위치를 하나 더 장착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앞쪽에서도 열고 뒤쪽에서 열 수 있게끔 이렇게 하나 더 장착을 해놓으셨어요. 신형 끝단 표시등, 윙바디 후면 쪽 전체적으로 all 서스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엘이디 보조 브레이크 등이 하나, 둘, 셋, 넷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중간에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Locking rod, 너트 와샤, 티고리, 경첩까지 전부 다 all 서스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뒷판 자체도 all 서스 삼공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후방 경보 장치가 하나, 둘, 셋, 넷 적용이 되어 있고요. 뒷범퍼 쪽으로 오르고 내리기 편하게끔 접이식 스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축 메인 컨트롤 박스, 윙바디 아래쪽으로 undercoating 작업을 하였습니다. 예, 게이트 안쪽으로 서스 이트랙이 매립되어 있고요. 예, 서스 지게차 보강대, 바닥은 합판 두 장 작업 후에 서스 사삼공으로 마무리한 다음에 도장이 되어 있고요. 바닥 바고리는 환봉 타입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냉동기는 써모마스타 티 삼천오백 매립형 메인 냉동기로서 육구홱 타입이고 히터까지 포함된 모델입니다. 이트랙 거리병 앞 보강대가 설치되어 있고요. 윙 날개 안쪽에도 서스 이트랙이 매립되어 있고요. 이트랙 아래쪽으로는 체크 알루미늄 판으로 보강을 더 해놨고요. 위쪽은 서스 사삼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윙바디 지붕 쪽으로 보게 되면 대들보 마감은 서스로 되어 있고요. 단열 보온재 처리를 하였습니다. 내후 작업등은 엘이디 매립 타입, 총 여섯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뒷문 내부 쪽으로 체크 마감 후 보강대 처리를 하였고요. 아대걸이 걸레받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현대파비스 냉장 투바디 차량 알아봤습니다. 특장이 굉장히 깔끔하고 스무스하게 잘 나왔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특장에 대한 문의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 박차장에 연락주시면 친절, 신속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